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에 안투스에서 공부하고 어, 충북대학교 의예과 이십오 학번으로 입학한 강지원이라고 합니다. 의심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사실 알고 있는데 애써 외면을 했었는데 제가 국어를 그렇게 별로 안 잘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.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때 팔십 점이 나왔거든요. 이 등급을 딱 턱걸이를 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폭이 크다 보니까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는데, 그래서 육모를 보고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. 이게 왜 내가 수학 탐구처럼 점수폭이 좀 일정하게 안 나오고 국어가 왜, 왜 이렇게 변동폭이 큰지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, 내린 결론이 조금 주관이 개입돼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선지 판단할 때 자꾸 막 조금 주관적으로 막 상상하면서 풀고, 아, 뭐 이 정도면 맞지 않나 이렇게 막 선지 허용의 틀을 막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점수가 객관적으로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 이제 사오십만 명이 모두 다 이제 정답 선지가 왜 정답이 되는지 그리고 오답 선지가 왜 틀렸는지를 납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문제나 선지 같은데 항상 그 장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왜 정답 선지고 왜 오답 선지인지. 그래서 내가 뭔가 선지를 소거하고 좀 정오 판단을 할 때 좀 객관적인 틀로 접근을 하면은 수학 탐구처럼 조금 점수도 일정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했어요. 객관적인 틀을 혼자 도입을 해서 조금 체화를 하려 한 다음에 기출문제집 한 권 사고 그리고 사설 컨텐츠 풀면서 계속 적용을 하려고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점수도 조금 이제 수학 탐구처럼 점수 폭도 조금 줄어들고 점수도 좀 일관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우선 육모 보고 총 한 두 가지 정도 작업을 했으면 좋겠는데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유월, 구월 모의고사에 나오는 문제나 모의고사 형태가 이제 그해 수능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전 기출에 없었던 유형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디를 건드, 건드려서 문제를 냈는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하시고, 신유형이나 아니면은 또 바뀐 형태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 뭐 연계가 뭐 어떻게 바뀌었다던가 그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서 단순히 그냥 문제 해설 이런 거 좀 열심히 하시고, 두 번째로는 말 그대로 모의고사잖아요. 이게 시험에서 성적이 안 나왔으면은 왜 점수가 안 나왔는지, 그리고 이제 시험지를 풀다가 내가 중간에 아쉬운 판단을 했을 때 그런 걸 이제 수능 때 똑같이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수능 때 그러한 실수를 안 하는지를 계속 곰곰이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결론을 내려야 돼요. 그리고 사람마다 이게 국어는 실수하는 것들만 실수하거든요. 똑같은 것들만 실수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런 걸 이제 수능 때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내가 무슨 실수를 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, 그에 맞춰서 이제 수능 때 어떻게 하면은 그 실수를 잡아낼 수 있는지 이런 걸 계속 정리해 놓으면서 어디 써놓든지 해서 계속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